자, 칠공팔공 여러분, 오늘은 초대 타이틀 매치입니다. 네, 우리 큰형님이신 바람님, 그리고 최다 출연자 지금 이 회에 등극하고 있습니다. <laughs> 라온님, 이렇게 하고 초대 타이틀 매치전 시작할까 합니다. 자, 이제 준비 중에 계시고요. 자, 우리 우선 익숙한 라온님, 자, 오늘 초대 타이틀 매치 들어갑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라온입니다.
아, 오늘 요 바람님을 이기시면은 아주 완전한 역전이 되는데 가능하실 것 같습니까?
바람이여라. 지금 보신 회원님 환영합니다.
아, 절대는 아니지만은,
아, 공은 붉은다는, 아, 지켜보겠습니다.
어, 그렇죠. 노력해 보겠습니다.
지켜보겠습니다. <laughs> 자, 우리 큰형님이신 바람형님, 저 형님.
라운 스님 환영합니다.
<laughs> 자, 형님, 초대 타이틀전입니다.
파이팅!
유지해야 됩니다, 형님. 자꾸 도망가지 마시고. 네, 도전자 다 받아줄 용의가 돼 있습니까? <laughs> 어, 공으로 때리네, 공으로. <laughs> 자, 그러면 한번 맵 정해가지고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응원을 주십시오. 화이팅!
그래야 될까, 이가?
깨끗한
예, 자, 이제 일 홀 시작할 겁니다. 마이다스 밸리 청평.
대나무 세척을 다섯 번 걸러 더 깨끗해질 거예요.
지금 우리 바람형님 열심히 연습 스윙하고 계십니다.
이슬같이 깨끗한 바람이나 참이슬.
자, 여러분 박수 많이 주십시오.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New experience.
박수!
Two Vision N X.
우리 바람형님 반바지 모습 자주 보지 못했는데 오늘 보니까 또 새롭습니다.
바람이여라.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일 홀 삼백삼십삼 점 육 미터 쳤습니다.
오늘도 골프존에서 즐거운 라운드 하세요.
역시나 쫙 가고 있습니다. 어, 가뿐하게 이백을 넘기고, 아, 이백십구 점 육. 무난한 첫 홀 티샷입니다.
라운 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뭐 지금 저녁 일곱 시에 지금 티가 잡혀있는데도 불구하고 연예인 등극을 위해서 참석을 해주신 우리 라온님 첫 티샷 갑니다.
우측 왼쪽이 오비 상관이 있어서 위험합니다.
아, 역시 연습 스윙 좋습니다. 쳤습니다. 쫙 가고 있습니다. 아까 바람님 이백구 미터. 아, 쭉쭉 올라갑니다. 어, 많이 나왔습니다. 이백이십사 점 사구. 산에 가서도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요. <laughs>
바람이여라.
자, 세컨입니다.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벙커를 넘기는 거리는 구십삼 미터입니다.
자, 남아있는 거리 세컨입니다. 아, 생커입니다. 어? 들어와도 나갔습니다. 이럴 때는 이제 조용히 멀리건을 써야 됩니다. <laughs>
바람이여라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벙커를 넘기는 거리는 구십삼 미터.
됐습니다. 아, 공이 쭉 떴습니다. 쭉 짧지만 온했습니다.
Apron.
자, 라온님 세컨.
라온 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벙커를 넘기는 거리는 구십사 미터입니다.
오늘 오후 일곱 시에 티가 잡혀 있으셔가지고 옷을 아주 그냥 깔끔하게 입고 오셨습니다. 음, 두 번째 출연이라 여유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쫙 올라갑니다. 벙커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샷 들어갑니다.
라온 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벙커를 넘기는 거리는 이 미터입니다.
오케이. 파포 일 번 홀. 예, 나이탈, 오, 들어갑니까?
Nice out.
아, good shot. 무난한 파가 예상됩니다.
바람이여라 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자, 일 홀 버디 찬스 왔습니다. 라이가 많이 흐릅니다.
음, 우측으로 한 클럽 정도 봤습니다.
우측 한 클럽.
오르막 보셔야 해요.
네, 터치. 아, 깜짝.
아, 퇴근입니다.
네?
나이스 파.
마무리하셨네요.
형님, 나이스 파. <laughs> 자, 여러분도 퍼팅 라인 한번 보십시오.
이는 또 빠른
라온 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자, 퍼팅 라인 맞는지 안 맞는지.
음, 좌측으로 다섯 컵 봤습니다.
이 점 사팔. 쳤습니다.
네, 파.
아, 빠져나, 돌아 빠져나왔습니다.
Concede bogey.
보기로 마무리합니다. 자, 파쓰리 이 번 홀입니다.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에 치실 홀은 백칠십이 미터 거리의 파쓰리 홀입니다.
전장 백칠십이 미터.
양쪽 모두 페널티 area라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자, 바람님 온호입니다.
그, 그래도 이거.
그린 적중률 칠십오 퍼센트 넘어서고 있습니다. 자, 파쓰리 백칠십이 점 이 미터.
좋습니다. 쭉 날아갔습니다. 엘아이 나왔습니다. 엘아이. <laughs>
아이고.
아, 야, 이거 오늘 못한 거 너무 오랜만에 봅니다.
나 빼, 나 빼.
<laughs>
라운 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우리 라온님 살랑살랑 연습 스윙.
가볍게 스트레칭 하신 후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유, 변화 없습니다. <laughs>
영향을 갖다 그랬지.
갑니다. 아, 자, 쭉, 쭉 갑니다.
좋다. 잘 쳤다.
요.
자라.
내려간다.
아하, 내려온다고 하는데, 내려온다고 하는데요.
아,
나이스입니다. 칠 미터의 니어입니다. 우리 모임이 이 정도 니어를 안 해주지만 오늘 니어입니다. <laughs> 만족하십니까? <laughs>
바람이여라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세컨입니다. 좋습니다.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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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사 점 구삼. 자, 라운스님 파펫입니다.
라운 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버디 퍼트입니다. 오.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자, 퍼팅 라인 보시고 똑바로. 자, 버디 갑니까? 버디 갑니까? 버디 갑니까? 버디 갑니까? 버디 갑니까? 나이스 버디! 파이팅! <laughs> 자, 버디 V 하셔야죠. 버디 V. <laughs>
바람이여라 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자,
홀 우측으로 한
갑니다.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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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와, 살짝 지났습니다. 아직까지 방송에 낯을 탑니다. <laughs> 자, 이제 삼 번 홀입니다.
최고의 난이도 핸디캡 일 번 홀입니다.
파포. 최고 난도 핸디캡 일 번. 잡히는 거리
라운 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삼백십이 점 칠.
이번 홀은 삼백십이 미터.
좋습니다. 자, 갑니다. 조금 탑에 맞은 느낌 드나? 거리는 잘 나옵니다. 오, 이백이십이 미터.
바람이여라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바람님 첫 번째 샷. 좋습니다.
홀인데.
우리에겐 멀리건이 두 개나 있습니다.
큰일 났네.
아직까지 방송에 낯을 가립니다. <laughs>
어, 왜 아프노?
바람이여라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린 뒤편이 페널티 area라서 위험할.
마지막 멀리건 차례.
자, 멀리건의 첫 번째 샷.
바람이여라
좋습니다.
자,
아우, 샷. 자, 떨어져갑니다. 이백 넘어갔습니다. 어, 공 찾으시면 됩니다. 공 찾아야죠. 공 찾아야 돼요.
들어갑니다, 이거.
바람이여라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해결 방법입니다. 뚜껑을 열고 공을 찾으면 됩니다. 어디 어디 있을까요?
아니, 돌아가나?
공이 어디 있을까요? 어, 찾았습니다. 아, 요런 이제 공은 저렇게 꺼내서 찾으면 됩니다. <laughs> 세컨입니다. 자, 아, 날아가고 있습니다.
자, 또 따로 그 이거?
짧다고 말하고 계십니다.
엄청 짧네.
하지만 온입니다. 칠 점 일칠.
야, 데모도 계속 치면 큰일 난다, 저게. 아, 이 대몬드입니까?
라온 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대모드입니다.
데모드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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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두 번째 샷. 샷. 따라갑니다. 숑.
아,
아, good shot.
드론 걸릴 거 예상했는데.
쪽바로 갔습니다.
바람이여라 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laughs> 아,
음, 좌측으로 네 컵 같은.
버디 찬스, 버디 찬스 갑니다.
나이스 터치. 어우.
아이고야. 관심이 파, 관심이 파.
감사합니다.
지금 두 분이서 워낙 전문가시다 보니까 경기가 너무 빨리 진행됩니다.
라온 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음, 우측으로 한 클럽 반 받습니다.
한 클럽 반 퍼팅 격자 잘 보시고요. 여러분들도 보시고 버디 펫 따라갑니다. 아하, 나이스 파.
나이스 파.